운동 중에도 이어버드가 땀 때문에 고장 나거나 배터리 사용시간 때문에 불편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Edifier Comfo C 무선 블루투스 이어버드 클립온 스포츠 IP54는 그런 걱정을 덜어드립니다. 이 제품은 IP54 등급으로 땀에 강하며 28시간 지속되는 배터리로 오랜 시간 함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오픈형 디자인 덕분에 운동 중에도 귀에 부담 없이 착용할 수 있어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뛰어난 내구성과 편안함을 갖춘 이 제품과 함께라면 운동의 즐거움이 더욱 커질 것입니다. 지금 선택해보세요. 더 나은 운동 파트너가 되어줄 것입니다. 끊김없는 자유, Apple AirPods 2세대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과 함께하세요. 무선 이어폰을 사용할 때 연결 끊김이나 번거로운 충전 문제로 고민해본 적이 있으신가요? 이제 이러한 걱정은 과거의 일이 될 것입니다. H1 칩을 탑재한 에어팟 2세대는 빠르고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하여 음악 감상을 한층 더 즐겁게 해줍니다. 또한 무선 충전 케이스를 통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어 사용이 더욱 편리합니다. 이 혁신적인 기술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사용자들의 후기에 따르면 에어팟 2세대를 사용하면서 그 효율성과 편리함이 돋보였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새로운 차원의 청취 경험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36시간 동안 자유롭게 끊김없는 사운드를 경험해보세요. 이어폰이 자꾸 끊기고 배터리가 금방 소모되는 상황, 정말 불편하시죠? 저도 같은 문제를 겪었습니다. 그래서 선택한 것은 바로 Xiaomi Redmi Buds 6 프로였습니다. 이 제품은 최대 36시간 동안 음악과 통화를 즐길 수 있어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블루투스 5.3 기술 덕분에 무선 연결이 매우 안정적이며 하루 종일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제가 찾던 완벽한 해결책이었습니다. 후기를 살펴보면 음질이 뛰어나고 내구성이 강해 오랜 시간 사용해도 문제없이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또한 가격 대비 가치가 뛰어나다는 평가도 눈에 띕니다. 지금 바로 Xiaomi Redmi Buds 6 프로로 새로운 음향 경험을 시작해보세요.